엔비디아를 그때 샀다고 한 생각이 들어서.
훈련소 끝나니까 엔비디아가 한 백 퍼센트가 찍혀 있는 거예요.
오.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quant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하더라고요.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하 반갑습니다. 어피티 대표 박진영입니다. 저희 오늘 새해를 맞아서 새로운 코너로 찾아왔어요. 새해 투자 계획, 투자 공부해야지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많이 되셨죠? 저희 오늘 새로운 코너 포트폴리오의 모담집 포모, 이 코너의 첫 번째 에피소드로 김민겸 전문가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새해 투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 팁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꼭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옆자리에 앉아 계시는 김민겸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와! 어하 한번 해주세요.
어하.
<laughs> 자, 일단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 아이큐씨라고 하는 세계 퀀트 투자 대회에서 우승했던 김민겸이라고 합니다.
이 대회가 뭔지 먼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이큐씨는 좀 처음 들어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월드퀀트라고 하는 세계적인 quant 헤지펀드에서 주최한 세계 퀀트 투자 대회로 전 세계적으로 대학생들 그리고 대학원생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육 개월 동안 이제 자신들만의 quant 전략을 월드퀀트의 자체 플랫폼에 제출을 하게 되면 그것들이 이제 월드퀀트에서 평가를 이루게 되고 거기서 상위 성적인 참가자들이 싱가포르에 모여서 또 결승전을 치르게 되는 그런 대회입니다.
네. 실제로 만나서 퀀트 투자가 뭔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quant가 뭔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우선 quant는 전 넓은 의미로 봤을 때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기준을 만드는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라면을 끓일 때 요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막 때려 넣어도 그냥, 그냥 이게 아 진짜 맛있다 하면서 먹을 수 있는데, 요리에 미숙한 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어린 분들은 이 물과 소스의 양을 적절히 비율을 섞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네. 또 국자로 이렇게 툭 넣잖아요. 한강라면 되죠.
맞아요. 그래서 이 딱 적절한 물의 양을 재게 해주는 계량컵이라는 도구를 저희는 라면을 끓일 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것처럼 기존에는 이제 감으로 하거나 아니면 느낌적으로 투자를 했다면 그거에 대한 명확한 데이터라는 기준을 제공을 해주는 게 quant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그 투자하시는 분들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첫 번째 투자하신 분들은 두 번째 상승장을 이제 최근 들어서 좀 맞이를 한 것 같은데, 이런 분들 중에서 이제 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지금 민겸님도 퀀트 투자 공부하신 지는 사실 이제 막 일 년 다 돼가는?
네, 이제 대회를 시작할 때 처음 했으니까 지금은 한 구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러면서 투자 시작하시면서 지금까지 많은 투자 초보자들의 패턴들을 또 보셨을 것 같아요. 어떤 공통점들이 좀 있을까요?
어, 저는 다른 것보다도 초보자들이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거는 주변 사람들의 말에 너무 휘둘리게 되는 거.
맞아.
그게 가장 큰 어려움인 것 같아요. 사실 좋은 종목을 골랐으면은 그게 좀 떨어지더라도 아니면 누가 안 좋다 하더라도 그냥 꾸준히 들고 가면은 결국은 상승을 하게 되거든요.
네.
뭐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그랜마 버핏이라고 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수익률을 올린 게 오십, 육십 대 전업주부들이다 이런 말들도 있고, 사실 저희 집에서도 그 수익률이 가장 높은 게 저희 친할머니세요.
어. 여성들이. 맞아요. 네. 네. 아, 정말요?
저희 친할머니는 사실 투자를 하나도 모르시는데 저희 이제 사촌형은 막 그런 거를 좀 많이 찾아봐요.
네. 네.
사촌형이 할머니한테 이제 테슬라 좋다, 이제 비트코인 좋다 해서 옛날에 그거를 그냥 사두셨어요. 근데 뭐 사촌형이나 아니면 삼촌이나 뭐 저희 아빠 같은 경우는 그걸 막 사고 팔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지금은 그분들 이제 테슬라, 비트코인이 없는데 이제 저희 그랜마 버핏은 그거를 지금까지 쭉 놔뒀으니까 이제 몇백 프로 막 이렇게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와. 어, 너무 재밌는 게 보통 그랜마 버핏 떠올리면 뭐 엘지화학이나 뭐 옛날에 삼성전자를 사놨다더라 이 정도 생각하는데 응, 나 테슬라랑 코인 있어. <laughs> 코인 그냥 딱 한 개 있어, 한 개 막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코나. <laughs>
처음 투자는 언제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저는 군대 입대할 때 모아둔 돈을 이제 그냥 마음 편하게 넣고 가자.
네.
어차피 군대 있을 동안은 안 볼 거니까 라는 생각으로 이십일 년도 한 사월 그쯤에 처음 계좌 개설을 했었고, 저는 그때도 그냥 단순하게 이제 우량주 위주로 투자하자, 그리고 앞으로 잘 될 것 같은 섹터에 투자하자 해서 어, 요즘은 엠 세븐이라고 부르잖아요, 빅테크 기업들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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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 때는 라떼는이라기엔 좀 짧긴 한데 <laughs> 그때는 이제 FANG이라고 불렀어요.
라떼는
뭐 페이스북, 아마존, 뭐 애플, 넷플릭스, 구글 이렇게가 그때는 미국의 대장주들이었는데 FANG을 그래서 매수하고, 반도체는 앞으로 잘 안 될 수가 없다라는 생각으로 뭐 엔비디아, 뭐 티에스엠씨, 마이크론 이런 종목들을 매수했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 네. 어, 지금 들으니까 소름인데요. <laughs> 그때 들었으면 뭐, 아, 투자하시나 보다 하실 텐데 이제는 엔비디아를 그때 샀다고 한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중간에 이제 입대 중간에는 팔지 않았나요?
아, 지금 만약 돌아간다면 안 팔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훈련소 끝나니까 엔비디아가 한 백 퍼센트가 찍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거는 빨리 그냥 처분을 해야 된다 하고 그냥 그때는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 당시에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는 이제 어떤 퀀트적인 투자라기보다는 그때는 민겸님도 좀 감으로 하는 게 있었을까요?
네, 맞아요. 그때는 저도 그냥 단순한 생각으로 세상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들인데 가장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그거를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이제 quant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하더라고요.
네. 아,
이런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우량주를 살지 아니면 소형주를 살지 하는 거를 사이즈 팩터라고 합니다.
오, 사이즈 팩터.
굉장히 이제 오래전 이십 세기 아니 이십일 세기 초에는 사이즈 팩터가 작은 종목들, 그러니까 이 소형주들이 사실 수익률이 훨씬 높았어요.
네.
어, 최근 주식시장은 이제 좀 신기하게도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 주로 시장을 이끌면서 시장의 대부분의 수익률을 점유를 했었습니다.
오. 그 시기를 누리신 거네요.
아, 그렇죠.
여하튼 그렇게 시작을 하셨다. 우리 또 초보자분들이 감정에 휘둘리는 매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성적으로 숫자로 보고 싶지만 그게 잘 안 되는 저처럼 <laughs> 파워 F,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저는 quant랑은 좀 반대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감정적인 투자도 음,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오히려.
네, 그 이제 슈카월드 보면은 니님이 이제 했던 말 중에 제 내리에 박은 게 나는 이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반려 종목과 생활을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아.
근데 저는 그게 투자의 건전한 마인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내가 급등주에 올라탔다가 그 친구가 반려 생활을 하면은 그럼 이제 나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어. 그쵸. 꼴 보기 싫은데 집에 앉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저는 감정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면 뭐 반려 종목을 만들고 평생 함께할 주식과 친구가 되고, 근데 그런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그쵸.
그래서 계속 말하는 게 좋은 종목을 골라야 한다. 제일 중요하고 제일 좋은 거는 처음부터 좋은 종목을 선정을 하는 거.
네.
개인이 가장 큰 무기는 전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왜냐하면 개인은 단기적인 실적 압박을 받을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하지만 이제 기업들의 가치는 결국엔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고, 주가도 이제 일시적인 시장 상황에서는 흔들릴 수 있지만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것들은 아주 잠깐의 변동성에 불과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을 수 있는 좋은 종목을 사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이제 또 매수와 매도의 기준을 가져서 꾸준히 가져가는 것이 초보자분들에게는 네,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중요하다. 근데 제가 세 가지에서 지금 딱 의문이 든 게요.
네.
너무 맞는 말이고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수익을 못 내고 있는 것도 true fact인데, 첫 번째 좋은 종목은 무엇인가? 두 번째는 매수 타이밍, 세 번째는 매도 타이밍. 이거 다 어려워하시거든요. 일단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돼요?
사실 셋 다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또 이렇게 제가 말하는 것도 사실 남의 <laughs> 말이기 때문에 네, <laughs> 이것도 좀 망설여지긴 하지만 어, 저는 좋은 종목을 찾는 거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quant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사실 다 남의 말이에요. 네. 음.
왜냐하면은 내가 어떤 기준을 잡았어. 근데 그 기준이 정말 좋은 종목들 선정한 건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quant researcher, 이제 quant 연구원분들이 하는 일이 이 기준을 가지고 과거 기업들에 대해서 이것들을 backtesting이라고 하는 실험들을 해보는 거야.
과거 데이터를 기준으로 그때 투자했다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성과를 본다는 거죠.
맞아요. 그게 뭐 한, 한 일 년 이러면 사실 의미 없겠지만 한 십 년 정도 축적된 데이터라고 하면은 그거는 상당히 강건하고 앞으로도 잘 될 수 있다고 사실 말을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오. 그리고 요것도 항상 여쭤보고 싶었는데요. 매수 타이밍은 너무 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냥 그날 살 거면 뭐 종가에 사든지 어쨌든 너무 막 이 가격에 사야 돼라는데 집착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거 동의하시나요?
저는 우선 이제 뭐 intra trading이라고 하죠.
네.
그 날 안에서 거래되는 시장에서 계속 거래를 하는 걸.
어.
전 그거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네.
그럼요.
저는 무조건 그냥 종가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제 목표해두는 가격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어제 장이 끝났는데 그 가격에 와 있다 하면은 그냥 오늘 장이 시작할 때 그거를 사고요.
네.
뭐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새벽에 장이 열리잖아요.
네.
장이 열리는 시간 동안에는 전 장을 절대 보지 않아요.
아, 어, 그래서 맞아요. 이때 왜냐면 출렁거리기 때문에 내가 어떤 가격에 사도 스트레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그냥 그냥 장이 열릴 때 그냥 산다.
아, 장이 열릴 때.
네, 내가 그냥 목표한 가격에 와 있다면.
어, 근데 그 아니면 그냥 패스하는 거예요?
네, 아니면 그냥 패스하고.
아, 그게 어려워요. 파는 것도 또 궁금한데요. 이제 손절은 당연히 어렵고 더 무서운 건 익절이에요.
맞죠.
익절을 진짜 어려워하시는데 몇 프로대 파세요? 파시긴 파세요?
저는 그래서 처음 주식을 매수할 때 애초에 그거를 분류를 해놔요. 절대 안 팔 것 같은 이제 아예 장기 보유로 가는 주식 카테고리, 한 중단기적으로 해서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보겠다.
네.
딱 그런 것들도 있고, 거의 하지는 않지만 단기 투자로 이거는 한 일주일 안에만 승부를 보겠다.
음.
한 이런 식으로도 보유를 해서, 사실 유퀴즈에서 인터뷰를 했다가 나가지 않은 부분인데 <laughs> 네, 개인 투자자들 약간 위한 팁으로 해서 저는 자산 배분을 할 때 종목이나 섹터로도 배분을 하지만 이렇게 보유 기간별로도 배분을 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오, 제가 가져갈게요. 네. 네. 헉, 어, 너무 꿀팁인데요?
어, 사실 그런 보유 기간이라던가 이런 기준을 가지지 않게 되면은 내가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샀어 해도 어느 정도 올라버리면 좀 팔아버리고 싶어지고, 급등주에 들어갔는데 명확한 보유 기간을 정의하지 않으면은 강제 장기 투자가 되는 거죠.
네. 음, 음. 네. 맞아요. 그 전혀 재료가 더 들어올 일이 없는 그런 투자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맞습니다.
가서 무슨 내가 거기 사연 있는 사람처럼 앉아 있는 거예요. <laughs> 기간별로 나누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중기 단기는 수익률 딱 목표 수익률 정해놓고 그때 익절하는 것들 머릿속에 사고방식 이거 저장해두세요. 우리는 계속 이 얘기 해야 돼요. 자, 그러면 퀀트 투자 얘기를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이 금리도 거시경제 관련된 지표잖아요. 그리고 인터뷰도 찾아보니까 이 퀀트 투자 이번 챔피언십 하실 때 거시경제 지표를 활용한 투자법을 뭐 활용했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거시? <laughs> 거시경제? 하하하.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거시, 거시경제 지표라는 게 뭔지, 그걸 활용한 투자는 또 뭔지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거시경제 지표라고 하는 거는 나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인플레이션, 네, 물가 상승률이 어떻고 뭐 지디피 생산율이 어떻고.
네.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네.
근데 사실 최근에 가장 중요하고 정말 이거 하나로 이제 시장이 움직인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지표는 금리예요.
아, 금리.
초보자분들도 좀 어려워도 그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뭐 오늘 에프오엠씨가 있다, 그리고 오늘 뭐 금리, 미국 기준금리 결정이 있어서 주목해야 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사실 금리는 원래부터 이렇게까지 크게 중요한 지표는 아니었거든요.
맞아. 네. 어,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이천팔 년 이제 미국 금융위기, 리만 브라더스 사태라고 했던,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이제 코로나 위기를 거치면서 그 금융위기들을 타파하기 위해 미국 연준이라고 하는 준비은행이 네, 양적 완화 또는 양적 긴축이라고 하는 직접적으로 돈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조절하는 제도를 만들게 됩니다.
네. 네. 연방준비제도. 네.
그래서 이제 양적 완화, 양적 긴축으로 인해서 금리가 사실은 유동성을 직접적으로 결정하는 지표가 되었고, 이 유동성에 의해서 시장의 움직임과 방향성이 정해지게 됐어요.
그걸 어떻게 투자에 활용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대회를 할 때도 카테고리를 이렇게 두 개로 나눴었어요. 하나는 저금리 카테고리, 하나는 고금리 카테고리로 해서 예를 들어서 저금리에 강한 long liabilities라는 전략이 있어요.
네.
그거를 제출을 했다면은 이제 고금리에 강할 수 있는 debt short라는 전략도 같이 제출을 하면서 제가 제출한 전략들이 상호 보완하는 관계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만들었고, 실제 결과로도 좋았기 때문에 사실 심사위원분들도 발표 점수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어.
심사위원분들이 이런 사고력을 가지고 대회를 진행한다는 것 자체를 되게 좋게 보셨어요.
어, 관점 자체를. 요즘에 또 포트폴리오 투자라든지 뭐 분산 투자 이런 것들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에서도 어떤 이티에프를 되게 민다든지 아니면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를 계속 소개를 한다든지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동매매법 이런 것들, 주식 모으기 이걸로만 하세요 하고 홍보를 되게 많이 해요. 근데 민겸님은 자동매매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그 이유는 뭐예요?
역으로 한번 질문을 드려보면 자동 매매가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너무 바쁘고 <laughs> 그리고 사실은 필요하다 생각하는 이유가 막 정말 어떤 어떤 이유 때문에 자동 매매가 낫습니다 이게 아니고 내가 고민하는 거 대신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사실 자동 매매를 이제 많은 분들이 꿈꾸는 이유가 이걸 하면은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 맞아요.
네. 손 놓고 돈 벌겠지.
그리고 프로그램을 돌려놓은 것만으로도 좀 보장이 될 것 같고, 좀 이런 상상과 환상을 가지게 되잖아요.
네.
근데 한 가지 이제 여기에서 간과되는 점이, 그럼 이 자동 매매를 돌릴 때 만드는 알고리즘은 누가 만들어요?
사람이요.
그것도 사실 사람이 만들죠.
네.
뭐 에이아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 이런 것도 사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여기에 들어가는 알고리즘을 만들 때도 사람의 편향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름은 뭐 이렇게 자동 매매, 로보 어드바이저, 알고리즘 매매 이렇게 얘기하지만 뒤에 자판기 안에서 사람이 커피 타서 주는 것처럼 사람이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것도 남의 말 믿고 투자를 하는 거네요. 더 손쉽게.
그렇죠. 물론 무조건 안 좋다라는 건 아니지만 자동 매매가 그런 마법 같은 존재라기보다는 하나의 그냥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퀀트 투자를 쫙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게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이걸 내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지가 조금 궁금하긴 해요. 아무래도 방법론이 약간 아직은 어려운 느낌이 있는데 퀀트적 관점, <laughs> 퀀트적 사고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에 활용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앞서 말했던 그런 위험성 때문에 뭐 자동 매매라던가 아니면 고빈도 트레이딩 좀 이런 방법은 추천을 드리지 않고, 저희가 종목 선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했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기업을 나의 투자 기준으로 잡았어. 근데 몇천 개, 몇만 개가 되는 모든 기업의 영업이익을 분석할 수는 없으니까 quant로 이 기업들의 영업이익이라는 데이터를 불러와서 그 몇천 개의 기업들의 영업이익에 관한 랭킹을 만들어 보는 거 가능하죠.
음.
그럼 거기서 랭킹 상위권에 있는 종목이라면은 이제 매수를 고민해 볼 수 있게 되고, 그런 거를 이제 재무 quant라고 하고요.
어. 재무 퀀트 멋있다. 나 재무 quant로 투자해. <laughs>
그런데 이제 영업이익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기준들까지 추가를 하면은 다양한 기준들이 합쳐진 전략을 이제 multi-factor 전략이라고 합니다.
아, multi-factor 전략.
그래서 저는 이제 multi-factor 전략으로 투자의 기준을 만들고 이 기준을 재무 quant로 랭킹을 매겨봐서 종목을 선정하는 것, 그게 개인도 할 수 있는 quant이며 실제로 개인 투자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그렇네요. 이게 멀리 있지 않네요. 생각보다. 우리 상식선에서 내가 생각하는 이건 주가가 오를 만한 아니면 우상향할 만한 기업이야 라는 거를 좀 더 말로 풀어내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퀀트적 사고라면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쵸? 우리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는 일치한 투자하시려면은 요런 접근으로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퀀트 투자에 대한 내용들을 정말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너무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들었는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를 이제 막 시작했거나 열심히 하고 싶은 어피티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일단 quant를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좀 더 친숙해지고 어떤 자신의 투자를 위한 도구 정도로 한번 활용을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 개인 투자자와 초보 투자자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 편하게 투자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목적은 물가 상승률을 이기기 위함이잖아요.
맞아요.
사실 그 올해는 한 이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인플레이션이었었는데 그것 정도만 이겼어도 투자의 근본적인 목적으로서는 충분히 성공한 투자이고, 다만 거기에서 자신의 자산을 좀 더 안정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아내기 위해 좀 더 건전한 이런 어피티 같은 채널에서 공부를 쭉 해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질문 들어갈게요. 저희 코너명 뭐였죠? 포트폴리오에 뭐 담지? 포트폴리오에 뭐 담지? <laughs> 여기에다 뭐 담을지 우리 민겸님의 포트폴리오에 뭐 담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넣기 전에 뭐 하나 정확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이 정말 어려운 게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 좋은 가격인 경우는 사실 별로 없거든요. 사실 전망이 좋다는 거는 좀 이미 비싸졌을 가능성도 있어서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합니다.
맞아요. 아,
저는 우선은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전망이 좋다 생각을 말씀드리긴 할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요즘 트럼프 정부의 목표는 사실 달러를 약, 약화시키는 거예요.
네.
달러 약세에서는 전통적으로 이머징 마켓이라고 하는 개발도상국의 주식들이 굉장히 빛을 발합니다.
아, 와우.
그래서 그거를 이제 관리하는 이티에프는 아이이엠지라는 이티에프가 있고, 다만 이것도 그런 어떤 정책들이 반영은 돼 있어서 이미 올해 많이 오른 종목이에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저는 에이아이의 다음 섹터는 physical 에이아이, 로봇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국장 로봇은 최근에 너무 많이 오르기도 했고, 이 로봇의 전체적인 value chain을 따져보면은 여전히 가격 대비 괜찮은 종목들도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좀 공부해보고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천이십육 년 새해 포모 포트폴리오에 못 담지 첫 번째 에피소드로 와주신 민겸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함께 보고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어바.